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넘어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102주년을 맞는 3.1절입니다. 3.1절은 한민족이 일제의 식민통치에 항거하고 민족대표 33인이 독립선언서를 발표하면서 한국의 독립의사를 세계 만방에 알린 것을 기념하는 날인데요. 이 3.1운동을 주도한 것은 천도교를 중심으로 한 종교계였습니다. 오늘은 3.1운동 당시 종교계가 협력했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도교 전 교령이자 3.1운동 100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상임대표를 지내신 박남수 교령님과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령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3.1절인데요.
예.
우선 이 3.1운동이 어떤 의미가 있는 운동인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예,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하노라를 세계 만방에 선언한 함성이 들려오는 듯한 102주년의 3.1절입니다.
네.
예.
자, 온 국민이 하나가 돼서 민족의 독립을 이루고자 선언한 그런 3.1절인데요.
네. 예.
이를 이끈 것은 천도교를 중심으로 한 종교계였지요?
예. 네. 뭐 단순하게 천도교가 다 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정확한 답변은 천도교, 기독교, 불교 3대 종교라고 해야 정답인 것 같습니다. 각 종교는 그 모두가 맡은 바 역할을 다 한 것이죠. 아직도 우리가 간혹 그 운동의 중심을 뭐 우리 종단이 다 했다, 또 우리 할아버지가 다 했다 이런 주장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3.1운동 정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3.1운동은 일어나 대중화 비폭력이라는 3대 원칙으로 셋이 하나 되어 함께하는 운동이니까 우리 모두가 함께한 운동이라고 뭐 저는 그렇게 설명을 하고 싶습니다.
네.
예.
어느 한 종교가 했다기보다 또한 어느 한 계층이 이끌었다기보다 온 국민이 하나가 돼서 함께했다라고 하는 것이 큰 의미가 있는 3.1운동인데요.
네. 네. 다 함께. 예. 예, 예.
자, 당시 그 교세만 보면 천도교가 200만 교세, 또 기독교가 20만 교세로 천도교가 압도적인 그 종교인 수를 자랑할 정도의 교세를 보였는데요.
네. 네. 예.
그럼에도 천도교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종교를 아우른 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네, 당시에 우리 민족이 2천만 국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천도교가 200만 또는 300만이라고 하죠. 사실 그때를 생각해 보면은 이 상상이 되지 않을 정도의 큰 세력의 종단이었습니다. 적어도 국민의 10% 내지 15%가 천도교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이 운동을 천도교 단독으로 했다면은 지금의 같은 우리 민족의 정신이 살아있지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천도교는 동학농민혁명을 한번 해본 경험이 있는 종단입니다. 그래서 천도교 운동, 천도교 혁명으로 하자는 것이 아니라 민족 운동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종단과 함께 모든 종단을 아우르고 다 함께 해야 된다는 운동으로 천도교가 자기의 어떤 실력이나 힘을 좀 내려놓고 국민, 민족 운동으로 승화시키기 위해서 다 함께 한 운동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음, 네. 당시 천도교가 기독교에 독립운동 자금을 빌려준 일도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뭐 이 얘기가 어떻게 들으면은 천도교가 마치 기독교의 돈을 빌려줬다, 이렇게 지금 많은 말을 하고 있는데, 빌려줬다는 말은 적합한 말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왜 그러느냐 하면은 이게 어떤 누구를 빌려주고 누구한테 되돌려받고 하는 그런 자금이 아닌 것입니다.
음,
이 돈은 천도교가 기독교의 3.1운동, 독립운동 자금을 지원을 해준 기고요. 그 다음에 천도교는 그 당시에 자금 능력이 있었고 기독교는 운동은 하는 조직은 있는데 자금이 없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교인들이 독립운동을 한다고 해도 그건 기독교의 운동을 한 것이 아니고 민족운동을 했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서로 나눠가 했기 때문에 천도교가 그 자금을 지원을 해준 것은 우리가 쓸 돈을 기독교 교인들이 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지원을 해줬다, 이렇게 해야 정확한 답변인 것 같아요. 그러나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은 온 국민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내 것을 나눠줄 줄 아는 종교인들의 심리가 좀 더 굳건히 표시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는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네.
이제 돈을 빌려줬다고 하면 받아야 되는데, 빌려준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은 결국 천도교가 하는 독립운동이나 기독교가 하는 독립운동이나 네 일이나 내 일이나 하나다라고 하는 종교인들이 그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사실은 또 그뿐만 아니라 천도교는 1910년부터 독립운동을 준비를 하고 자금을 모으고 조직을 하고 했다면은 기독교는 그 당시에 수가 적었더라도 외국인 선교사들과 장로들이 해외 네트워크를 통해서 일본의 무단 통치를 세계에다가 고발하고 3.1 독립운동을 세계에다 알림으로 해서 보다 더 자기네 역할을 더 훌륭하게 잘해낸 종교인들이죠.
예. 음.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세계의 종교가 셋이 하나가 돼서 했다. 불교는 또 청년 학생들의 운동을 많이 했죠. 이 3.1 운동의 의미는 어떻게 보면은 셋이 하나 되는 운동입니다. 셋이 하나라고 하는 얘기는 하늘, 땅, 사람이라고 하는 우리가 삼위 모두라고 얘기하는 것 마찬가지로 삼이 하나가 되는 그런 운동이었으니까 기독교가 만약에 안 해줬더라면은 세계에 우리 독립운동을 알릴 수 없었다.
음. 네.
이렇게 본다면은 참으로 다 훌륭한 역할들을 다 맡아서 나눠서 해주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천도교의 내적인 역량과 기독교의 선교사들을 포함한 어떤 세계적인 네트워크를 활용한 정말 모두가 하나 된, 그래서 있을 수 있었던 3.1운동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네.
자, 그리고 이 3.1운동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민족대표 33인의 독립선언서인데요.
네.
이 민족대표 33인이 모두 종교인들이었죠. 그 내용을 보면 종교 공통의 정신, 뭐 세계 평화, 민주주의 이러한 정신들이 이 독립선언서에 다 담겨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이 종교인분들이 이 독립선언서 어떻게 좀 준비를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이 독립선언서를 우리가 3.1 독립운동이라고 그러면은 독립운동이 곧 나아가서는 독립선언입니다. 독립선언은 독립선언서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어느 어떤 특정인이 글을 잘 쓰시는 분이 이 글을 써서 선언서를 만들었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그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어, 예,
왜 그러느냐 하면은 독립선언서는 우리 5,000년 반만년 역사 속에 내려오는 각 작은 줄기의 물줄기가 대변억기를 맞이해서 하나의 큰 강을 이룬 것이 3.1 독립운동의 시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로교가 8분, 감리교가 8분, 천도교가 15, 불교 2분, 33분이 다 함께 정성을 쏟아서 우리 민족의 반만년 역사에서 내려오던 우리의 가르침을 선언서에 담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 선언서는 우리가 지금 3.1운동 역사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지나간 역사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3.1 독립선언서에 나타나듯이 3.1운동은 과거의 역사가 아니고 오늘이며 또 미래 100년의 새로운 우리 이정표를 만들어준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 선열들의 지혜가, 반만년의 지혜가 독립선언서에 다 담겨 있다고 봐야 됩니다.
네.
적어도 독립선언서를 우리가 3.1 독립정신을 이해한다면 다 독립선언서를 한 번씩은 읽어보면 그 속에 우리 미래가 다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독립선언서는 참으로 중요하고 거기 지금 그 선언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때 독립정신의 의미를 진정하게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의 시각으로 이 독립선언문을 읽어봐도 정말 시대에 전혀 뒤처지지 않는 훌륭한 그런 평화의 정신들이 다 담겨 있어서 정말 이 종교인 33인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모은 그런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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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이렇게 3.1운동 당시만 해도 종교들이 서로 협력해서 민족이 나아갈 길에 대해 함께 고민했던 역사를 알 수가 있는데요.
네.
3.1운동 이후에는 이러한 종교협력 정신이 잘 이어지지 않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 교령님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아, 참, 지금 말씀대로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실은, 이 100년의 소일변이라고 하는 이 개혁의, 개벽의 정신에 보면은 3.1 독립운동의 우리 선열들은 셋이 함께, 모두가 함께, 그 다음에 정신도 3대 정신으로 일원화, 대중화, 비폭력이라는 모든 정신을 함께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3.1운동이 위대하다고 하는 얘기는 종교와 종파를 넘어서서 다 함께 했다는 건 누구도 생각을 못할 일이기 때문에 이것이 위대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광복을 맞이한 이후에 우리 스스로 이 다 함께한 이 운동을 우리는 제대로 실천을 못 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오히려 더 분열이 되고 각자 위심이 되고 또 우리가 무언가 쫓기는 듯 권력과 명예, 세력의 확장에 분열, 갈등이 주를 이루는 사회가 돼서 사실은 3.1 독립정신을 우리는 망각하고 100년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100년 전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서 나라를 걱정하고 민주공화정을, 사실은 3.1운동의 가장 위대한 것은 제국에서 민국을 만든 정신입니다.
예.
결국은 왕의 나라, 제국에서 우리 국민의 나라, 시민의 나라를 만들었고 3.1운동은 다종교 시대를 만들어줬고 시민의 시대를 만들어줬고 민국, 백성이 주인되는, 국민이 백성 되는 나라를 만들어줬는데 이것은 종교인들이 함께 손을 잡았을 때 이 위대한 정신이 발휘가 되는데 그것을 종교인들이 못했고요.
네.
또 뿐만 아니라 종교인들이 그런 것뿐만 못한 것이 아니라 이건 너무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종교는 이 세상의 근본의 가르침을 가르쳐주는 역할을 하는 것인데 오히려 지금은 세상 사람들이 종교를 걱정하는 안타까운 시대에 직면해서 3.1운동 정신을 다시 계승 발전해야 되겠다는 필요성이 절실한 때가 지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정말 우리 종교인들이 함께 협력했던 그 3.1운동의 역사를 오늘날에 많이들 깨우치고 또 종교들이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할 텐데요.
예. 네.
참 이러한 부분들은 잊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2년 전이 3.1운동 100주년이었죠.
네.
당시 교령님께서 3.1운동 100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상임대표를 맡으시고 3.1운동에 대한 종교계의 공동 연구 결과를 담은 공동 자료집도 발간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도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사실은 우리가 3.1운동 100주년을 맞이하면서 3.1운동 100주년은 2019년입니다. 1919년에서 100년제는 2019년이었는데 저희는 준비를 사실은 10년 전부터 했습니다. 3.1운동 100주년은 전 국민, 전 시민, 그 다음에 모든 전국의 지방자치단체가 다 함께 일어서서 100년의 정신을 살리는 일을 하자고 100주년 기념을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동포들까지도 독립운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에 미국 지역, 중국, 러시아, 연해주, 일본 각국의 세계 우리 동포들하고 다 함께 뜻을 모아갖고 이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이 운동의 기본은 다 함께였습니다. 그때도. 그때 그 시기에 우리가 다 함께 앞으로 세상에 발전해 나가는 것은 분열과 갈등을 가지고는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100주년의 기념사업의 목표는 다 함께 하자라는 사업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3대 종단이 했다고 그러지만은 사실은 기독교, 불교는 교인이 참석을 했고 천도교는 종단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러나 100주년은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7개 종교 모두가 참석을 했고 시민사회단체가 참여를 했고 학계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럼 우리는 목표를 뭘 해야 되겠느냐 하는 얘기를 해서 우리는 적어도 독립선언서를 처음으로 낭독했던 태화관 앞에서 종교인들이 다 함께 이제 우리가 기념비를 건립하자. 그래 기념비를 건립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공동자료집을 편찬을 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은 공동자료집은 나 혼자 했다고 하는 얘기는 분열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의 역사를 만든다고 하는 것이 함께 기본 정신을 살리는 거기 때문에 공동자료집을 만들어서 모든 종단에 골고루 나눠서 읽고 전국의 대학 도서관에 다 배포를 해서 이제는 3.1운동은 함께의 정신이다, 모두의 정신이다 하는 것을 공동자료집을 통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제2독립선언서라고 하는 상생 공동선언서를 함께 또 편찬을 하고 학계 전문가들의 자문을 받고 해서 선언을 했습니다.
네.
이게 작은 일인 것 같지만은 또 저희는 직접 평양을 방문해서 깜짝 놀랄 일이지만은 3월 1일 날 만세를 부른 우리나라 7도시 중에서 북쪽의 도시가 6도시가 있습니다.
예.
우리는 서울이고 북쪽은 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선천, 진남포 등 6도시가 있기 때문에 이게서도 공동으로 우리가 남북 100주년 기념사업을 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부정적인 얘기가 아니라 긍정적 답도 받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새로운 동북아시아 평화, 남북 평화 운동까지도 우리가 시작하기로 한 초석을 놨다는 생각에서 이 3.1운동 100주년 기념사업은 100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2119년에 가는 연결고리를 만드는 우리가 초석을 놨다는 생각에서 나름대로 다리는 만들어 놨다라는 생각으로
네.
자부심을 가지고 또 앞으로 전 국민들이 함께하는 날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야, 이제야 다리를 놓았다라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 3.1운동에 대한 이제 기독교만의 연구 결과가 있을 것이고 또 3.1운동에 대한 천도교만의 연구 결과 또 이 3.1운동에 대한 북한에서의 어떤 연구 결과라는 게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누면서 역사를 공유하면서 이렇게 그러한 정신을 이어가고자 하는 것이 앞으로 계속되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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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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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씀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지금의 인류는 그 어느 때보다 3.1운동 정신이 더 절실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19와 기후변화라는 큰 위기를 겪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세계인이 협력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 3.1운동 정신이 더 절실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3.1운동 정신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이것이 아까 앞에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지나간 역사가 아니라 오늘의 현실이고 미래의 우리 희망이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지금의 코로나19로 인한 인류의 재앙이 와 있습니다. 이 재앙을 극복하고 이겨나가는 일은 단순하게 다시 코로나19 시대 이전의 시대로 돌아간다. 그것은 결코 아닙니다. 천도교 2세교조 해월 최시형 신사께서는 용시용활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때를 알고 때를 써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때를 모르는 사람을 우리가 속칭 얘기해서 철부지라고 그럽니다.
네.
때를 모르면은 진리를 모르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우주의 법칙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 코로나19 이후의 때를 뭘까라는 겁니다. 다시 옛날로 돌아가면 될까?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봄이 오고 다음에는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는 사계절의 변화는 우주의 순환 법칙입니다. 그러면 코로나19 이전의 시대가 갔고 우리가 그것을 극복하면은 다음은 새로운 시대로 가야 됩니다. 단지 그러면 그 때가 무슨 때냐? 어떤 때를 맞이해야 때를 알고 우리가 때를 잘 쓸까 하는 얘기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다 함께입니다. 어느 누구도 나 혼자만 잘 살라고 코로나가 그렇게 허락을 해주던가요? 안 해줍니다. 내가 건강하면은 당신도 건강하고 당신이 건강해야 내가 건강하다라는 것이 이제는 세상 전체 지혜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는 우리가 공생, 공존의 정신이 아니면은 코로나19 이후의 세상을 다 함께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네.
다음에 세상을 극복하는 길은 우리가 다음에 이 어려운 것을 극복하고 피해가라는 것이 아니라 이 어려움을 극복하라는 우리한테 과제를 줬다고 본다면은 이제 다시 손을 잡고 종교인들이 다시 화합하고 종교의 가르침을 각자가 실천하는 그런 시대로 우리가 맞이해야 되겠다. 그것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종교인들이 제일 걱정입니다. 어떻게 종교인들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 종교인들을 보고 걱정을 해서 되겠습니까?
네.
우리가 종교인들을 세상 사람을 걱정을 하고 우리가 나라를 걱정을 해야지 어떻게 종교인들을 세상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나라가 걱정을 하는 시대가 돼서 이거는 참으로 안타까운 시대다. 때를 알고 때를 잘 쓰자. 그 때는 다 함께하는 때가 진리의 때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 3.1운동 당시에 민족대표 33인이 다 종교인이었고 이것만 보더라도 당시의 종교라고 하는 것은 민족을 이끌고 사회의 모범이 되고 참 그런 역할을 잘했는데 오늘날의 종교인들은 참 사회로부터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참 종교인으로서 이제 교령님도 느끼시겠습니다만 참 안타까운 그런 요즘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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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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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운 일이죠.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이 한일 관계와 관련해서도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앞으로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서 일본과의 관계를 또 풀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여전히 과거 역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것이 위안부 피해의 역사인데요.
네.
한일 관계는 좀 앞으로 어떻게 풀어가면 좋을지 좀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네. 예. 사실은 참 안타까운 일이죠.
3.1 독립운동이 일어난 것이 지금 102년, 광복이 된 지가 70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을 못하고 지금도 가장 가까운 한일 간의 갈등이 오히려 더 어렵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이 경제나 군사나 어떤 문화 면에서도 강국이 되어서 일본과 우열을 논하기 어려운 지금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오히려 이렇게 우리의 힘이 강해질수록 강한 사람이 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져야 되고 그런 아량을 가져야 됩니다. 다만 잘못한 것을 반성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그걸 그냥 묻고 갈 수는 없습니다.
예.
우리는 그들에게 이것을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요구의 기본은 한국과 일본이 더 사이가 나빠지자는 것이 아니라 그 기본은 한국과 일본이 평화롭게 지내고자 하는 그런 소망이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요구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용서를 하고 손을 내밀고 싶어도 그들이 이 사과를 통해 화해의 손길을 내밀지 않으면 참으로 난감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단지 그렇다고 우리는 포기를 할 것인가? 피해를 입은 사람이 먼저 손을 내밀 수 없는 그런 노릇입니다. 다만 일본에도 상식이 있고 역사의 두려움을 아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아직과 이익에 목을 맨 일본 정치인들을 돌려놓을 사람들은 어쩌면은 밖에 있는 우리가 아니고 그들 속에 있는 그들 건강한 일본의 시민들이 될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일본 시민들과 이제부터 손을 잡기 위한 노력을 철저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일본의 정부를 압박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의 시민이 일본의 정부에게 정당한 길을 가도록 해야 진정한 동양 평화, 아시아의 평화, 세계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위해서 역시 우리 종교인들이 3.1운동 정신을 거울해서 3.1운동 때 했던 것처럼 우리 종교인들이 일본의 시민사회 단체, 일본의 시민들을 상대로 해서 사실은 이러한 시대를 만드는 역할을 지금부터 해보면은 새로운 과제도 하나 생기고 평화도 이룰 수 있고 상생도 되는 그런 것이 우리 종교인들에 의해서 또다시 한번 만들어줄 수 있는 기회가 안 되겠느냐.
음. 네.
그것이 독립선언서에 나타난 평화를 만드는 우리의 역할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제 교령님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제 일본에도 천주교, 불교, 개신교가 있는데 이런 종교들과 우리나라 종교인들이 이렇게 교류를 하면서 역사에 대한 공부도 하고 이렇게 반성도 하고 그런 기회를 점점 확대해 나가고 있는 것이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예, 일본에 앞으로도 양심 있는 시민들이 많은 만큼 밑으로부터 이렇게 확산되는 평화에 대한 인식, 역사에 대한 반성 이런 것들을 일본과 함께 열린 마음으로 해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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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자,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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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도교 전 교령이신 박남수 교령님이었습니다. 교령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